자, 오늘은 유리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유리함수라는 게 뭘까? 유리수가 뭐야? 분수로 표현 가능한 수지. 유리수가. 유리함수도 마찬가지로 분수함수를 유리함수라고 하는 거다. 그래서 분수함수라고 얘기하기도 해. 분수함수, 유리함수. 자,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뭐냐면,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y는 x분의 a가 된다. 가장 기본적인 유리함수 형태야. 자, 그러면 분수는 분모가 뭐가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안 되지. 분수는 기본적으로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유리함수가 딱 나왔을 때 이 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을 우리가 이제 정해줘야 되는데, 그때 분수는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가 영이 되는 점을 제외한 실수 전체가 바로 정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함수는 정역이 x바 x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 얘가 정역이 되는 거야. 그리고 치역도, 자, 분수가 영이 되려면 분자가 영 돼야 되는데 얘는 분자가 a니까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지. 그래서 이 y값도 영을 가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치역도 어떻게 되냐면 y바 y는 영이 아닌 실수 전체가 치역이 되는 거지. 그래서 유리함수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 정의역과 치역은, 정의역은 분모가 영이 안 되고 치역은 y가 영이 아닌 실수 전체가 바로 정의역과 치역이 되는 거야. 그러면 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바로 그래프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그러면 제가 한번 그려보는데, 이 유리함수 그래프는 a가 양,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그래프가 두 가지가 달라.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a가 양수면 어떻게 되냐면, a가 양수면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에 그려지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되고, 만약에 a가 음수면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에 그려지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나오게 된다. 이게 바로 유리함수의 그래프야. 여기 지금 보면은 유리함수 그래프는 한 쌍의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한 쌍의 곡선. 그래서 어 이게 그냥 곡선이 아니라 대칭 곡선이거든. 즉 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곡선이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하고 일 사분면에 있는 이 그래프하고 삼 사분면에 있는 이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돼.
그래서 얘는 우리가 쌍곡선이라고 부르는데 대칭 쌍곡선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얘 그래프 특징이 원점, 즉 영, 영에 대해서 대칭이다. 얘만 대칭인 게 아니라 얘도 대칭이야. 얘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사분면과 사선면에 그려진 이 모양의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야. 그래서 얘하고 얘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여기 정의역하고 체역에서 언급을 했는데 얘는 점근선을 가져. 점근선이 뭐냐면 한없이 점점 근접해가는 선, 한없이 가까워지는 선을 우리가 점근선이라고 하거든. 그러면 여기서 지금 봤을 때 아까 내가 말했지만 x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러면 x가 영에 가까워지면 분수는 어떻게 되냐면 점점 점점 커지지. 영 점 일분의 일, 뭐 영 점 영일분의 일, 영 점 영영영일분의 일, 이게 십, 백, 천으로 이렇게 커지거든. 그래서 x가 영에 가까워지면 한없이 커지거나 또는 x가 이 음수 쪽에서 영에 가까워지면 한없이 작아진단 말이야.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y는 영이 될 수가 없어. 그러면 엄청나게 커지지만 x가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x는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서 x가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y축하고 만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이 y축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점근선이 되는 거지. 마찬가지로 어, x가 엄청나게 커지면 얘는 한없이 작아지지만 y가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y, 이 x축하고 만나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게 한없이 이렇게 작아지고 이렇게 작아지거든. 그래서 x축도 점근선으로 가지는 거야. 그래서 얘는 점근선을 가지는데 이 점근선이 두 개가 나와. 바로 x축하고 y축 두 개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걸 이렇게 한글로 쓰는 게 아니라 x축은 y는 영 이렇게 쓰고 y축은 x는 영 이렇게 쓴다. 그래서 x축하고 y축을 점근선으로 가지는 요런 그 한 쌍의 그 대칭 쌍곡선 그래프가 바로 유리함수 그래프라고 생각하면 돼. 이쪽에서도 마찬가지지. 어, x축이 점근선, y축이 점근선이 된다. 그 다음에 어, 점근선을 가지는 것뿐만 아니라 또 뭐도 가지냐면 얘는 대칭선도 가져. 대칭선. 이 대칭선도 두 개인데 이 대칭선이 뭐냐면 바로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야. 이것도 되게 중요한 내용이거든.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를 대칭선으로 가져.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내가 y는 x라는 이렇게 선을 그으면 이게 y는 x야. 그러면 이 y는 x하고 만나는 이 점을 기준으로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완전 똑같아. 그 다음에 얘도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완전 똑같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접고 얘를 이렇게 접으면 완전 일치하게 된다. 즉 이 y는 x라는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 된다는 거지. 서로 대칭, 대칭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y는 x를 대칭선으로 가지는데 얘만 대칭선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라는 것도 선을 그으면은 이 선에 대해서도 서로 대칭이 돼. 즉, 이 y는 마이너스 x, 어, 정확하게 얘가 사십오 도지. 요 직선에 대해서 이 빨간색을 이렇게 접으면 얘하고 폭이 쓴다는 거야. 그래서 원점의 대칭도 되지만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도 되고 y는 x의 대칭도 돼. 그래서 대칭선도 이렇게 가지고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기도 하고 점근선도 가지고 이런 모양의 유리함수 그래프가 된다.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이게 a가 음수일 때도 y는 x에 대해서 얘하고 얘하고 대칭이고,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게 되지. 그래서 대칭선을 이렇게 x하고 y는 마이너스 x 두 개를 가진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반드시 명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에 이 a가 하는 역할이 있는데 저 a의 절대값이 클수록 그래프는 원점에서 멀어져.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어... 예를 들어서 y는 x분의 일이 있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y는 x분의 일이 있어. 근데 내가 만약에 y는 x분의 삼을 그렸어. 그러면 y는 x분의 삼은 얘보다 원점에서 더 먼데 이렇게 그려줘야 돼. 만약에 y는 x분의 십이 있다. 그러면 훨씬 더 멀어지는 거지. Y는 x분의 십. 이런 식으로 이 a가 클수록 이 그래프는 원점에서 점점 점점점 멀어지게 되는 거야. 그러면 a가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되냐? 음수일 때도 마찬가지인데 음수는 숫자가 클수록 더 작아지잖아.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오가 더 작잖아. 그래서 절대값 씌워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즉 음수까지 다 포-, 아울러서 얘기를 해주려면 절대값 a가 클수록 그래프는 원점에서 멀어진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 모든 함수는 다 뭘 할 수 있니? 이동을 할 수 있잖아. 마찬가지로 이 유리함수도 뭘 할 수 있어? 이동을 할 수 있지. 그러면 유리함수가 평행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어, 기본적인 y는 x분의 a 이런 형태가 있는데 얘가 x축으로 n칸, y축으로 n칸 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면 y는 x 마이너스 m분의 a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동, 평행 이동하면 식이 이렇게 되는데 어, 아까 내가 말했지, 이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점근선이거든. 점근선. 점근선. 물론 다 중요하지만 점근선이 제일 중요해. 그러면 이렇게 평행 이동했으면 당연히 이 점근선도 어떻게 될까? 평행 이동을 하겠지. 그래서 얘가 x축으로 m칸, y축으로 n칸 이동했기 때문에 점근선도 원래는 x는 영하고 y는 영이었는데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평행 이동을 하거든. 그래서 얘가 x축으로 n칸 이동했으니까 x는 m이 되는 거고 얘가 y는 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점근선이 이렇게 바뀌게 돼. 어? 근데 이 식에서 보면 지금 분모가 영이 되는 값이 바로 x점근선이네. 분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분자가 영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상수가 바로 y점근선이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y는 n 값을 가질 수가 없는 거야. 왜? y가 n이 되려면 얘가 영 돼야 되거든? 근데 얘는 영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y가 n이 될 수가 없어서 걔가 바로 y점근선이 되는 거지. 그래서 분수함수가 이런 꼴로 있을 때 분모가 영이 되는 게 x점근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상수가 y점근선이 되는 거다. 그래서 너희가 식을 이렇게 딱 보면 보자마자 영 점 일 초 내로 x점근선, y점근선 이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 할 수 있지? 그래서 자, 이렇게 점근선을 찾고, 그 다음에 아까 얘는 뭐도 가진다 그랬어? 대칭선도 가진다 그랬잖아. 대칭선. 그럼 이 대칭선도 어떻게 될까? 평행이동을 하겠지. 그래서 요 대칭선 y는 x하고 y는 마이너스 x도 평행이동을 한번 시켜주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y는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지. x축으로 m칸, y축으로 n칸 이동하면 얘는 어떻게 될까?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하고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렇게 되거든. 이게 바로 이제 대칭 이동한 대칭선이 되는 거야. 아니, 평행 이동한 대칭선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 그래프를 한번 우리가 그려보면 얘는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냐면 얘는 만약에 m과 n이 양수라고 한다면 이쪽에 m이 있고 대충 이쪽에 n이 있다고 한다면 그래프가 이런 모양이 되는 거야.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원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졌던 게 x축으로 m칸, y축으로 n칸 이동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이제 대칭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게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이런 모양이었는데 얘가 이렇게 이동을 한 거지. 알겠니? 그러면 여기서 이 대칭선의 교점이 바로 뭐냐면 얘가 바로 중심이야, 중심. 아까는 원래 <laughs> 평행이동하기 전에는 원점이 중심이었거든? 이 영 콤마 영에 대해서 대칭이었잖아. 근데 그게 지금 몇 콤마 몇으로 바뀌었냐면 여기 x축으로 m칸, y축으로 n칸 이동했기 때문에 m, n으로 바뀐 거지. 그래서 얘가 바로 중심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 이 두 대칭선의 교점이 바로 요 m, n이 되는 거다. 그래서 얘들의 교점은 무조건 m, n 이렇게 되고, 평행이동에도 이게 원래 대칭선의 기울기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얘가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이 대칭선도 기울기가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평행이동해도 기울기는 안 바뀌기 때문에 무조건 얘 기울기는 일이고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우리가 대칭선 식을 구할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동시켜서 구해도 되지만 어, 얘 기울기가 일이고 요점을 지나니까 기울기가 일이고 요점 지나는 직선식으로 구해도 되는 거지. 즉 y는 기울기 일이니까 그냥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그냥 이렇게 구하고, 얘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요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y는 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런 식으로 식을 구해도 되는 거다. 그래서 너희가 대칭선도 구할 수 있어야 되고 이 대칭선의 교점이 대칭점이다 라는 것도 같이 알아둬야 된다. 그래서 어, 이 유리함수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